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 17일 목요일이죠. 무조건 보셔야 되는 재료가 좋은 종목 탑3 오늘도 엄선해서 여러분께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린 종목 뭐예요? 파인엠텍이라는 종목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볼게요. 1%에서 23%까지 급등하면서, 자, 파인엠텍 어제 제가 강조드렸고 수익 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죠. 오늘도 수익 냈거든요. 자, 보시면 7월 16일입니다. 오늘이죠. 8시 58분에 한국 화장품이라는 종목 드렸거든요. 85분 체크를 하셨는데, 자, 볼게요. 한국 화장품 이 종목 오늘 어떻게 됐다? 급등이 나왔어요. 자, 근데 넥스트 트레이드 종목이어서 9시부터 볼게요. 9시부터 요거. 자, 9시부터죠. 요 하나가 10분 봉이거든요. 0%에서 시작해서 고가가 9%니까 시작하자마자 10분 동안 그냥 급등이 나오면서 빠르게 수익이 난 겁니다. 그래서 한국화장품 급등했다, 수익 축하드린다라고 제가 9시 3분에 말씀을 드렸거든요. 요런 종목 하루에 한 종목만 그냥 아침에 수익 내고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어제 어때요? 아우토크립트라는 신규 상장 종목 드렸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우토크립트. 아우토크립트. 요거 어제죠, 어제. 31,000원에서 시작해서요. 고가 37,000원까지 급등하면서 수익 크게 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전날에는 사이닉 솔루션, 그 다음에 우리기술투자, 그쵸? 그 다음에 뭐 인포바인이라는 종목, 그쵸? 그 전날에도 사이닉 솔루션 또 수익 났고, 현대 ADM, 그쵸? 자, 계속해서 하루에 한 종목, 여기 보시면 자, 다날, 뭐 형지글로벌, UNAI 이런 종목들로 매일마다 수익 내고 있다라는 거. 사이닉 솔루션도 한번 볼까요? 사이닉 솔루션 보세요. 7월 14일 날 요 날이죠. 2%에서 17%까지 급등하면서 빠르게 빠르게 여러분들 장전에 제가 한 종목 공유 드려서 수익 내고 있습니다. 자, 매일마다 하루 한 종목이거든요. One day one pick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고요. 잘 체크를 해주시길 바래요. 자, 입장 방법은 이따가 영상 후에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그러면 자, 목요일 시장에서 반드시 주목하셔야 될 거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주목하실 종목은 톱텍이라는 종목입니다. 톱텍. 자, 왜 이 종목 강조를 드리냐면요. 톱텍.
기사를 좀 볼게요. 자, SK온 각형 배터리의 핵심 장비를 공급한다. 그러면서 차세대 성장 동력이다. SK온이 그동안 각형 배터리 안 만들었는데 신사업이죠. 핵심 장비를 공급한다. 그러면서 각형 배터리 사업 본격적으로 요게 각형이거든요. 시동을 거는데 톱텍이 이 각형 배터리 만드는데 핵심 장비를 공급하기 때문에 이게 실질적인 수혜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주봉상 보면 워낙에 주가가 바닥에 있기 때문에 자, 재료가 나왔잖아요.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워낙에 조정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톱텍이 이닉스라는 종목 최근에 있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자, 급등 나온 이후에 다음 날에도 급등이 또 나와줬거든요. 동일하게 톱텍도 자, 재료에 민감한 주가 바닥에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SK온 관련 재료가 이제 부각이 됐잖아요. 그랬을 때 실질적인 수혜주로 한 번 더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톱텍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체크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주목하실 종목은요. 요 폴라리스 세원이라는 종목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라리스 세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왜 제가 강조를 드리느냐 보시면 로보택시 시장 수혜 기대감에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테슬라랑 웨이모 수주 확대가 주목된다라는 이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와 웨이모 등 글로벌 자율주행 기업들의 로보택시가 이제 확대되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따른 수혜주가 바로 폴라리스 세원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차 및 소프트웨어 차량의 필수적인 공조 시스템, 냉난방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테슬라 등 주요 글로벌 완성차 브랜드의 요 공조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로보택시 확대에 따른 어떤 수혜주로 폴라리스 세원이 부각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전기차 플랫폼 열이 많이 납니다. 그랬을 때 대응 가능한 공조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글로벌 고객사의 제품을 납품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글로벌 공조 기술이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고 테슬라 웨이모 수주 확대가 기대되기 때문에 이 종목 내일 시장에서도 반등이 한 번 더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급등 이후 크게 눌렸다가 다시금 N자 파동이 시작이 되거든요. 이게 여기서 1차 파동만큼 2차 파동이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 내일 시장에서도 부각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시간 외에서도 2.5% 이상 상승이 나와주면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시장 주목할 종목으로 폴라리스 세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로 톱텍이라는 종목 강조드렸죠. SK온 각형 배터리 실질적인 수혜주. 그 다음 두 번째, 자, 로보택시 관련 수혜주로 냉난방 공조장치 만드는 폴라리스 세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로 주목하실 종목은요. NHN KCP라는 종목, 요거 말씀을 드릴게요. 자, 3거래일 단일가였는데 분봉상 보면 단일가가 하루, 이틀, 3일, 내일이면 끝나거든요. 단일가 끝나고 강한 반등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자, 중요한 이슈가 스테이블 코인 최대 수혜주로 지금 NHN KCP가 부각을 받고 있거든요. 월드페이란 데와 해외 진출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NHN KCP가 스테이블 코인 도입에 가장 큰 수혜를 누릴 것으로 예상이 된다. 요게 엄청난 중요한 문장입니다. 가장 큰 스테이블 코인의 수혜를 누릴 것이다. 글로벌 결제 기술 기업인 월드페이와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하는 건데, NHN KCP 가맹점은 월드페이와 이제 직계약을 체결하고 결제 연동부터 운영까지 전 과정을 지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월드페이가 뭐 하는 회사냐? 글로벌 선도 결제 기술 기업인데 뭐 비자, 마스터, 아멕스 같은 데랑 결제 정산 서비스 제공하는 데거든요. 이렇게 큰 데랑 협약을 맺어가지고 국내 가맹점 해외 진출 본격적으로 지원한다. 그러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최대 수혜주로 부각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불을 붙여줄 수 있는 이슈가 스테이블 코인 코인법이 이제 내일 재표결에 들어가요. 그래서 보시면 트럼프가 반대표 던졌던 11명을 직접 백악관에서 설득을 했고 16일, 그러니까 이제 새벽이거든요. 새벽에 재표결에서 지니어스 법안 통과 전망이잖아요. 통과되면 우리나라 시간 아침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재료가 나오는 거잖아요. 지니어스 법안 통과가 되는 거니까 우리나라 시간 내일 아침에, 그죠? 그랬을 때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튄다라고 했을 때 가장 어떤 수혜주, 최대 수혜주로 부각받을 수 있는 NHN KCP, 그 다음 3거래일 단일가까지 종료가 되면서 강하게 수급이 밀고 들어올 수 있는 종목으로 이 종목 강조를 드리고요. 시간 외에서도 1.4% 정도 상승하면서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내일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 지니어스 법안에 자, 새벽에 이제 통과가 된다라고 했을 때, 왜냐하면 트럼프가 한 명 한 명 각 잡고 이제 설득을 했기 때문에 통과가 안 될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지니어스 법안 통과 모멘텀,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의 최대 수혜주 증권가에서 분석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충분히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NHN, KCP까지 여러분 체크를 해주시길 바래요. 톱텍, 그 다음에 폴라리스 세원, NHN, KCP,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내용까지 강조를 드렸습니다. 요 세 종목 잘 주목하시면 분명히 수익 난다라는 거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고 있는 하루에 한두 종목 뜨는 요 검색기, 오늘 같은 경우도 스맥 한국 화장품이 장 시작하자마자 떴거든요. 요런 종목들 그냥 잡아서 매수하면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오늘 스맥도 급등이 나왔고요. 그다음 최근에 뜬 종목들 한번 보여드리면 동방, 뭐 CTK 이런 종목들 다 급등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삼육물산, 뱅크웨어 글로벌 많은 종목들이 뜨지 않아서 여러분들께서 설정해 놓고 어떤 종목들 뜨는지 보고 계시다가 매수해 보시면 분명히 수익 내는데 도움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부국증권 한 종목 뜬 날도 있고요. NHN, KCP, 사이닉솔루션 요런 종목들 뜬 거를 제가 텔레그램에서 추천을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 이 검색기, 자, 하루에 많은 종목이 뜨지 않는 요 검색기 설정을 하셔서요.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검색기 설정하길 원하시는 분들 설정 방법을 제가 이렇게 PDF 파일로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 그대로 설정하시면 되거든요. 있는 그대로 요 나온 대로 기간 내 거래대금, 뭐 그 다음에 주가 이동 평균 추세 요런 거 넣어서 만드시면 됩니다. 요거 그대로 보고 이 PDF 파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 그 다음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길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휴대폰 번호 010-5530-0089번이에요. 제 번호로 자, 뭐라고 마찬가지로 숫자 1 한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요 검색기 설정 방법 텔레그램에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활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